주먹. <laughs> 응, 우리 이렇게 귀여워, 애기가. 응? 큐티 몽실이. 몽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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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실. 자, 어이구 이뻐라, 어이구 이뻐라, 어이구 이뻐라, 어이구 이뻐라. 니가 그리 이뻐? 응? 얘가 그렇게 이쁘다고 온 동네 사방에 그냥 소문이 다 났어? 응? 니가 그렇게 이쁜 고양이야? 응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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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 이뻐라, 어이구 이뻐라, 어이구 이뻐라. 흰, 응? 계속 다듬어? 어이구, 이놈 새끼. 아주 그냥 사랑이 넘치는구만, 우리 흰둥. 그만해. 다 했어? 음. 발가락 맛있죠? 응? 발가락 맛있죠? <laughs> 오빠도 핥아줘. 응? 잘했네, 자식. 아유, 따가워라. 주먹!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, 아이고, 이뻐라. 자식, 올망졸망. 귀엽긴.